고기 때깔도 좋습니다. 이쁘다. 안녕하세요, 폭풍채널의 폭풍입니다. 오늘 이제 구례 산수유 축제 그리고 강양 매화마을 들리고 합천 상가에 들려서 소고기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 삼가 식육식당이 리모델링을 했는데 아직 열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오픈했는지 모르겠고, 아니면 이제 다른 집에서 소고기를 한번 먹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상가에서 제일 유명한 삼가 식육식당인데, 야, 건물이 어, 원래 일 층이었는데 사 층짜리를 올려버렸네요. 와, 근데 아쉽게도 아직은 그 공사 중이라 가지고 포장만 되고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어, 그래도 여기 또 맛있는 고깃집이 많기 때문에 여기 대산 식육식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맛있습니다. 여기 육회가 맛있습니다. 육회가 나오기 때문에 또 별미입니다, 그게. 아, 안녕하세요. 자, 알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판. 어, 아무 때나 하자. 자, 먼저 기본 상차림입니다. 어, 상차림 이렇습니다. 기본 상차림. 자, 육회 소자입니다. 육회 소자. 여기 약간 육회가 진주식으로 나옵니다. 요 상가가 합천이지만 진주 영향권에 있어서 육회가 이제 빨간 육회, 빨간 양념 육회입니다. 요게 또 아주 별미입니다. 그리고 소고기, 소고기입니다.
그 모둠이에요? 소고기?
음, 모둠구이, 소고기 모둠구이 이백 그램, 이백 그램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게 이백 그램 삼만 오천 원이니까 가성비도 아주 괜찮은 겁니다. 어우, 때깔 괜찮네. 바로 올려보겠습니다. 이거 바로 무줘야지. 어우, 육회가 달달하게 괜찮네.
음.
한번 얹었다 뺄게.
예.
이야, 상당히 괜찮습니다, 고기. 이렇게. 또 배하고 같이 먹으면 또 아주 멋집니다. 자, 고기는 잘 익고 있습니다. 야, 이게 불판 좀 따로 올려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일찍 올렸다. <laughs> 맞지?
배고팠어?
어.
어차피 올라온 길이라.
음, 잘했다. 아우, 고기 맛있습니다. 확실히 여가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어, 가성비 좋고 맛도 좋기 때문에 이게 대구에서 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데서 오는 게 낫다니까.
가성비도 좋고 맛도 맛도 좋고.
이거 서울 사람들 관광버스 마차가 내려온다 이거.
아, 이쪽 일부러.
어, 일부러.
어.
그게 더 싼데 뭐 서울에서 먹는 것보다.
아까 내가 왔는 것처럼 그
음.
음.
대전 통영 고속도로 타고.
어. 그리고 또 포장도 또 아이가 너무 싸니까. 음.
아, 고기 때깔도 좋습니다. 이쁘다. 약간 이쁜 느낌 아이가, 그제? 아, 소고기가 구워지는 시간 해라고 해서
맛있어.
맛있똥. 소고기의 장점, 빨리 익는다. <laughs> 안 기다려도 돼.
빨리 먹을 수 있어.
빨리 먹을 수 있지.
기다릴 수가 없다.
아, 아, 소고기 맛있습니다. 그래서 소고기 좋은 것 같아. 음, 어, 진짜 제일 맛있는 소리 맛.
이 소리가.
이 소리는 고기가 굽히는 소리입니다. <laughs>
한번 바로 까먹어.
짜잔, 추가 고기입니다. 추가 고기. 자, <clears throat> 미리 시켜놨어야 했는데, 아, 흐름이 끊겼네. 소고기는 흐름이 생명인데, 그죠?
금방 먹는데.
어. 아, 세, 내가 생각을 못하고 있었다.
진짜 있어요.
아니, 음, 아니 이렇게 빨리 따를 줄이야. <laughs> 하여튼, 아, 그래도 불판에 다려져 있으니까 또 바로 구우면 된다. 자, 추가 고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불 켜야 된다요?
응, 켜야지.
한참 너무 있어요, 그냥.
우가자 받아라. 반찬 줘봐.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우, 찌개 잘 나오네.
자, 어우치. 고기의 마무리는 된장찌개.
오, 여다 주네요.
아, 야, 이거 끓으면 진짜 맛있다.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아, 먹어라. 이제 먹으면 된다. 음, 아우, 짭짤하게 좋네.
야, 니가 그 심리학 하면 니그 중국인 밑으로 들어가겠나?
싫지.
그래.
아, 음, 딱이다. 너무 졸이면 작거든. 딱 이 정도가 딱 맞는 것 같다.
아우, 고기 먹고 난 게 딱 적당해.
어, 그치, 그치. 두부, 두부.
아, 뜨거워라.
두부 먹어야지, 된장은. 어우, 아, 진짜 괜찮네.
역시 마무리 된장. 어.
역시 고기 마무리 된장이야. 야, 이거 부정할 수가 없다. 자, 깔끔하게 된장찌개까지 잘 먹었습니다. 아우, 좋네.